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론인 김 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의 콜라보곡 Too Much가 최근 전세계 차트를 휩쓸고 있는 테일러 스위프트를 제치고 1위에 올랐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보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10월 20일 방탄소년단 정국은 더 키드 라로이, 센트럴 C와 함께 콜라보레이션 곡인 Too Much를 전세계에 발표하였는데요. 미국 현지 언론들은 최고의 신흥 대세 아티스트 3인방인 정국과 더 키드 라로이, 센트럴 C가 콜라보한 Too Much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는 등 미국 현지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탄소년단 정국의 콜라보레이션 곡 Too Much가 발표 직후 현재 미국은 물론 전세계 차트를 휩쓸고 있는 세계 최고 인기 가수인 테일러 스위프트를 제치면서 글로벌 차트에서 1위에 올랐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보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10월 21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정국의 콜라보곡 Too Much가 worldwide 아이튠즈 차트에서 1위에 올랐다고 긴급 보도하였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의 Too Much에 이어서 그동안 부동의 1위 자리를 지켜온 테일러 스위프트의 Cruel Summer가 2위로 물러났다고 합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정국의 콜라보곡 Too Much가 부동의 1위를 지켜온 당대 세계 최고 인기 가수인 테일러 스위프트를 제치면서 전세계 뮤직 차트 1위에 오른 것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 기자였습니다.